Go go go! 쓰리, 투, 원! 가자! 자, 일단은 서버 이전은 완료를 했고 서버는 농사 서비 된 것 같아요. 또 농사하면서 spec up 또 부지런히 해놔야죠. 일단 오늘 풀문양 포인트는 이십의 포인트 패키지로 나온 거 구매해가지고 풀문양 포인트는 만들어 놨고, 강화 주문서도 칠십일 장, 여기에 이제 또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 백이십 장까지 아직 여유롭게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풀문양은 가능할 것 같고요. 집행알도 요것도 이제 작업해가지고 요거 커스 데스페럴라이즈? 예, 데스페럴라이즈라는 이거 일 퍼센트짜리를 뚫으려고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할 수 있으면 가능하면은 좀 뚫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 퍼센트를 뚫어야 돼요. 우그누스의 낙인은 잘 나왔고 에보르타인의 표식이나 우그누스 낙인만 나와도 보통은 괜찮다고 하는데 이게 영 점 영오 퍼센트네. 영 점 영오 퍼센트고 이게 발동 확률이 일 퍼센트라는 건데, 야, 이거를 뚫은 거구나 소닉이 형이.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얻어 걸리면은 걸리겠죠. 일단은 무기작부터 갈게요. 첫 번째 가봅시다. Raging Eruption 필요 없죠. 아무튼 일곱 장 갖다가 한번 일단은 도전을 해보는데, 다크라이트닝 데스페럴라이즈를 찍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안타라스의 홀드 같은 스킬인데 확률이 영 점 영오 퍼센트라서 과연 나올지. 라이트닝 스트라이크, 확률이 낮을수록 뚫어내는 남자 아니겠습니까? 보여드리죠. 일렉트릭 쇼크. 조까 이거 안 뜨겠는데, 이거 존나 어려운데. 캐릭이 뒤로 가냐 돈을 쓰는데. 사이야 이 서버 봉축사입니다. 매물 있으면 올려주세요. 지금 무기가 뒤로 가고 있어요. 일단은 처음에 여기까지는 와야 되고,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일곱 시에서 여섯 시 이상이 가야 되는데, 그게 돼야 풀문양을 노려볼 수 있으니까. 가능하긴 하냐고요? 가능하니까 이제 풀문양을 찍은 분들 있죠. 이거 백도도 처음에 걸리면 잘 걸리면 멈추긴 하더라. 물론 지금은 아니고. 와! 오, 걸어서 많이 갔습니다. 이번에 여덟 칸까지 걸어서 잘 가졌고, 여기서가 그렇지! 여기 찍어줘. 여기 멀리. 아이 개이씨,
A few moments later.
지겨워 죽겠네. 다른 거 하자. 다른데 보고 와 형. 이게 지금 형, 지금 형한테 재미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. 이거 풀문양을 뚫어야 된다고. 옵션이 엄청나게 올라가. 캐릭터가 세질라고 하는 거지 그냥 헛짓거리 조짓거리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. 아, 일단은 일 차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고 봐야겠죠.
패키지나 까자. 알겠습니다, 형님. 패키지나 까시죠, 그러면. 자, 여러분들 다음 코스로 넘어갑니다. 일단은 오늘 어, 무기 강화 실패. 에? 문양은 지금 백팔십 장 써가지고 결국에 풀문양을 못 찍었고요. 자, 좋습니다. 어쨌든 패키지로 한번 멘징 해보겠습니다. 풀문양 안 뜬 거는 뭐 다음 주에 또 문양 초기화 주면서 또 일 퍼센트 뽑기로 내놓겠지. 그러면은 성물부터 한번 가볼게요. 팔십팔 장이네요. 자연빵 피닉스의 겨털이 나오기를 기도하면서 가겠습니다. 그만 부탁드립니다. 그렇지. 아, 이프리트의 창. 아, 자연빵이 한 장이 나왔는데 이프리트의 창이 나왔네요. 살짝 아쉽지만 어쨌든 무과금보단 나으니까요. 자, 다음 코스는 일단은 신화반지 칠, 일 퍼센트를 뚫긴 뚫어야 되거든요. 바로 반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하나라도 가져가자. 확률은 일 퍼센트. 저번에 팔십 장 녹였는데 안 떴죠. 그냥 절지 말고 하자고요. 알겠습니다, 형님. 떴네요, 형님. 축하드립니다. 아씨, 바카스 냈다. 형님 축하드립니다. 에, 바로 칠 반지라도 이렇게 가져다가 놓습니다. 그리고 몰빵 최상급 인형으로, 다음은 최상급. 결국에 어차피 그렇죠. 질풍의 샤스키. 속 터진다. 빠르게 해라. 일단 한 마리, 두 마리, 다섯 마리, 아, 세 마리. 이게 이백만 원어치입니다, 형님들. 그렇지. 머미로드 한 마리, 랜스마스터 블루 두 마리. 자, 영웅 일곱 장입니다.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빠르게 하라 그랬으니까 타이밍이라고 합니다. 전설 인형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결국에 결과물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도전 십일 퍼센트. 쓰리, 투, 원. 누가 빼먹기 전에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바로 이어서 간다. 십일 퍼센트 흐름이야. 쓰리, 투, 원. 빠르게. 그렇지! 이게 타이밍. 헤헤.
영웅이 여러분들 아무리 많이 뜨더라도 결국에는 여러분들 결과물이거든요. 자, 데몬 인형 한 마리 가져가 줍니다. 본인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. 자, 전설 인형 도전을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이 타이밍인가? 바로 이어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타이밍을 아는 남자 십일 퍼센트의 확률. 세 번만 더 실패하면은 한 장 더 먹는다. 연속 전설 쓰리, 투, 원 지금. 그렇지! 이게 타이밍의 남자 가오 나시티입니다. 추천과 즐겨찾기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신화도전 두 번 할 수 있습니다. 고고고! 쓰리, 투, 원 가자! 그렇지! <laughs> 이것이 가오나시티 결과물의 남자, 신화의 남자, 에? 가오나시티였습니다. 맨징이 아니라 번 거죠 여러분들. 이백만원 쓰고, 에, 안타라스 신화인형 유일인형 각성까지 맞춰주면서 깔끔하게 여러분들 오늘 모든 일들을 마무리를 해버립니다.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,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빠뜨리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편한 밤들 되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
떠밀리듯 흘러.